안녕하세요. 청담댁이에요. 오늘 남대문에 왔다가 내가 노래 어저께 보니까는 태연의 만약이란 노래 권인하 씨가 부르니까 들으니 좋던데 나도 노래 한 소절만 하고 집에 가려고 한번 불러볼게요. 가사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떠나간다면 넌 어떻게, 가사가 틀린데 어? 할지 자꾸 겁이 나는 건 내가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. 저 음치 아니에요. 외면할지도 모르는 아픔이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. 내가 바보. 가게라서 크게 부를 수가 없어요. 같아서 갑자기 이 노래에 꽂혀갖고요. 권인하 씨가 불렀는데 허스키 보이스로 내가 바보 같아서 외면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. <laughs> 태연 씨 죄송합니다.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. 미스코리아와 청담댁의 콜라보였습니다.